할렐루야. 오늘도 너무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주실 말씀을 기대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가 바라는 것이 있다면, 우리가 좀 목표로 두고 싶어하는 모델이 있다면 흔들리지 않는 신앙일 것 같습니다. 어떤 상황과 어떤 문제가 생겨도 우린 굳건히 거기서 신앙을 지킬 수 있는 성도, 지킬 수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우리의 현실은 대개 그러지 못합니다. 어떤 상황이 생기면, 어떤 외부 요인이 생기면 우리는 흔들립니다. 감정이 흔들리고 또 의심하게 되고 두려워하게 됩니다. 이런 우리의 상황 속에서 우리는 그런 모델을 바라지만, 그런 기대가 있지만 그러지 못한 것이 안타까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신앙은 뭔가 뜬구름 잡는 소리 같고 더 와닿는 것은 처절한 현실입니다. 사람들은 상대의 실력, 그리고 그 사람이 얼마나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연차를 질문합니다. 그 일을 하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라는 질문을 우리는 많이 하죠. 근데 신앙에 있어서는 이 연차를 향한 질문이 곧 그 사람의 실력, 그 사람의 신앙의 성숙도를 나타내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처음 신앙을 시작했던, 처음 신앙생활을 했던 그때가 오히려 더 굳건했던 것 같고, 지금 이 연차가 쌓일수록 이 신앙생활이 잘 되고 있는가, 나에게 어쩌면 더 두려움과 나에게는 보이는 일들, 현상들, 상황들이 나에게 더 크게 와닿아서 신앙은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되게 질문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온전하고 굳건한 신앙이 무엇인지를 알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굳건함을 살아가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더 해야 하는지를 알고 싶어서 말씀으로 들어갔습니다. 함께 우리가 읽은 고린도후서를 비롯해서 고린도전서, 그러니까 이 전반적으로 좀 살펴보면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 펜을 들어서 편지를 쓴 배경부터 살펴보고 싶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지역에서 머물며 교회를 세웠습니다. 사도행전 18장에 보니까 1년 6개월을 그곳에서 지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꽤나 긴 시간입니다. 사람들과 교제하고 소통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세례를 주었다라는 것을 볼 때 대개 바울은 그 교회의 진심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울은 시간이 되어서 다른 곳에 복음을 전하러 떠났습니다. 그리고 좀 시간이 흘렀습니다.
우리 말에 무소식이 희소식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근데 이 무소식이 아니기 때문에 희소식이 아니게 된 것 같아요. 소식이 들려오는데 좋은 소식이 아닙니다. 그들이 혼란하였고 그들에게 지금 혼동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었는데 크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한다면 첫 번째로는 자유로 인한 무질서입니다. 자유. 뭐든지 할 수 있다라는 그 자유로 인해서 사람들이 무질서, 질서가 없어졌습니다. 자유를 생각할 때는 되게 긍정적인 것들이 떠오릅니다. 무엇이든지 할 수 있고 되게 뭔가 파란만장하게 펼쳐지는 그런 모습, 이미지가 있지만 사실 이 자유라는 것은 질서를 세워가고 무엇이 옳고 그른지에 대해서 판단하기에는 되게 어울리지 않고 맞지 않는 요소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지금 아주 질서가 무너져 있는 상황에서 바울은 그들에게 어떤 것이 질서를 구축하는 일이고 어떤 것이 올바르게 살아가는 것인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고린도전서를 작성했습니다. 그들이 질문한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결혼은 어떤 것인지, 그리고 성적 윤리는 어떻게 지켜야 되고 어떤 것이 윤리적으로 옳은 건지 물어봤던 것 같고요. 그리고 성찬과 부활 같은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믿고 기념해야 하는지를 물었던 것 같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답을 한 것이 고린도전서입니다. 그래서 이 질서에 대한 부분을 고린도전서에 많이 언급을 하는데요. 제가 세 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도 아닙니다. 라는 말씀이 있고요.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와 교회에서 함과 같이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라는 말씀도 고린도전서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토록 질서는 되게 중요한 것입니다. 이 무질서함의 큰 문제가 무엇이냐 질문한다면 다른 사람들을 혼란하게 만들고 낙심하도록 만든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전했던 복음, 이전에 바울이 선포했던 복음이랑 지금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너무 달라서 거기서 뭐가 맞는지 뭐가 틀린지 이 기준이 없어졌기 때문에 이것만 지켜야 한다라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절대적인 기준마저도 상실한 사회가 어떻게 좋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혼란한 사회를 살아가고 있던 것, 그들을 향해서 바울이 경계를 하고 그러면 안 된다라며 질서를 제공한 것이 오늘 고린도전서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는 복음의 중심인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들을 전했던 통로였던 사람들을 바라봤다는 것이 문제가 됩니다. 복음의 중심은 그리스도, 예수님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리스도에 관심이 없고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나 그를 따랐던 바울, 그리고 어떤 목회자, 사역자, 아볼로 이런 사람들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분열이 일어나고 자연스럽게 우상숭배를 하게 되는 것이죠.
바울은 꽤나 긴 시간 동안 그곳에서 있으면서 당연히 복음만을 얘기했을 거고 자신을 드러내거나 자신을 추앙하라는 얘기 절대 안 했을 것입니다. 그 긴 시간 동안 바울이 그 <clears throat> 복음만을 전했는데 왜 이렇게 되었을까? 바울은 그들의 행위가 육신의 생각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소속감을 원하고 그리고 인정받기를 되게 원합니다. 그래서 바울을 따르는 게 아닌 거는 알고 있습니다. 머리 가운데 <clears throat> 생각할 때, 아, 그렇지, 그리스도가 중요하지, 예수님 중요하지. 그런데 지금 그 사람들에서는 누구는 갑자기 바울을 따라가게 되고 누구는 베드로를 따라가게 되면서 그들끼리의 팬덤 문화가 생겼어요. 아, 난 이 사람의 팬이야. 난 저 사람의 팬이야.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그 속에서 속하게 되면서 안정감과 안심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이처럼 그들은 하나님 마음도 아니고 예수님 마음도 아니고 육신의 생각과 육신의 마음으로 그들의 안정과 인정, 그것을 바라면서 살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했다고 봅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은 그 소식을 다 듣고 난 후에 눈물의 편지를 씁니다. 그들을 이제 혼내고 다그치려고 이걸 쓰는 게 아닙니다. 바른 길로 갈 수 있고 바른 방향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이것을 쓴 것입니다. 저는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영혼을 대할 때, 영혼을 바라볼 때 어떤 마음으로 대해야 되는지를 배웠던 것 같아요. 그들 중에는 바울을 거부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되려 바울이 나쁜 사람이고 거짓된 사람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되려 그가 거짓 교사이다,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그 사람이 전한 복음은 너무 쉽다라고 하면서 되려 바울을 거절했던 사람들이 어쩌면 더 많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고린도후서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뒷받침을 설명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떤 이의 말이 내가 너희에게 짐을 지우지는 아니었을지라도 교활한 자가 되어 너희를 속임수로 취하였다 하니 내가 너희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clears throat> 내가 디도를 권하고 함께 한 형제를 보내었으니 디도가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우리가 동일한 성령으로 행하지 아니하더냐? 동일한 보조로 하지 아니하더냐? 아멘. 그러니까 지금 이들은 되게 억울한 상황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어떤 일을 할 때 아무리 좋은 의도, 선한 의도를 한다 해도 누군가 이것을 다르게 해석하고 그들끼리 얘기할 때 아, 저 사람 나쁜 의도로 저런 일을 한 거야 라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다면 전 좀 속이 좋아서 그런지 그 일을 당장 그만둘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 너희들이 오해하고 있어. 그건 아니야 라고 얘기하지를 못할 것 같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 라며 손을 씻어버릴 것 같아요. 근데 바울은 이 부분에서 자기의 인정이나 성취 욕구나 그리고 자기의 부요함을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 드러난 대목입니다.
자신의 의지를 가지고 자신의 노력으로 이 일을 했다면 바울은 이 소식을 들었을 때 마치 이렇게 얘기했을 것 같습니다. 아, 참 슬픈 소식이네. 근데 난 지금 거기에 신경 쓸 수 있는 겨를이 없어. 난 지금 내가 사역하고 있는 에베소에 더 집중을 할 거야. 라고 얘기했을 것만 같아요. 하지만 바울은 영혼과 생명을 살리는 마음으로 그들을 대했습니다. 생명을 대할 땐 이런 태도가 필요합니다. 내 기대, 내가 돌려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에 대한 기대를 내려놓고 그냥 우리는 낙심하지 않고 그 영혼을 때를 기다리면서 그 영혼이 돌아오기까지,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까지를 기다릴 수 있는 것. 그리고 당장 상황이 변해서 그 사람이 낙심을 했고 나를 힘들게 하더라도 그것을 기다려주는 것. 그것이 우리가 영혼을 대할 때 너무나 필요한 태도인 것이 맞습니다. 그렇게 사람의 인정이 아니라 주님의 인정을 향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바울은 그들과 떨어져 있지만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어 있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외에도 많은 문제로 고린도 사람들은 혼란을 겪었습니다. 이런 그들을 향해서 바울은 두 가지의 가치를 주면서 그들을 격려하고 권면했습니다. 첫 번째 가치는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다라는 것을 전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아멘. 그리고 오늘 말씀의 본문을 새번역으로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낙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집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일시적인 가벼운 고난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영원하고 크나큰 영광을 우리에게 이루어줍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봅니다. 보이는 것은 잠깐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겉으로 보이는 우리는 되게 고난받고 고생하고 힘들게 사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근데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영혼은 더욱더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충만해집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요. 바울도 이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생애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밖으로는 다툼이 일어나고 안으로는 두려움이 일어난다. 밖에서 계속해서 다툼이 일어납니다. 예수로 살아가다 보니까 다툼이 일어나게 되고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면 내 안에는 두려움이 자리 잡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바울의 고백만이 아닐 것 같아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변함없이 이것은 일어납니다. 다툼은 일어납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두려움이 일어납니다.
요즘은 삶을 사는 것도 그냥 살아간다라는 표현보다는 생존한다, 살아낸다라는 표현이 좀 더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군가는 그냥 오늘 하루도 버텼다, 참 힘들었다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밖으로는 많은 사람들과의 다툼, 그리고 내면적으로는 두려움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점점 사람들은 제정신으로 살아가지 못합니다. 점점 쉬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 우리 사회입니다. 이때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라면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보고 완전히 끝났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겠죠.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라면 이 세상에서 어떻게든 최대한의 행복, 최고의 상태, 그런 것들로만 살아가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나쁜 게 있다면 나중에 후회할 게 뻔하니까 이거 빨리 없애버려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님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어렵고 조금은 더디고 조금은 결핍이 있더라도 그것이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만드는 통로가 될 것이지 그 낙심거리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바울은 선포합니다. 바울에게는 신체적인 장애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바울은 가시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게 무엇인지는 성경이 말하지 않아서 알지 못하지만 바울은 이런 말을 합니다. 제가 그 가시가 없었다면 더욱더 힘차게 이 목회 여정에 박차를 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님, 이것을 없애주십시오라고 간청했습니다. 근데 주님 그것을 거절하셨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좀 이해되지 않습니다. 이것만 해결되면 바울은 조금 더 열심히 했을 법한 사람이 맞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가시를 제거해달라는 요청을 거절하셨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좀 더 고민하고 묵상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만 고민해보니까 질문에 대한 답이 나왔습니다. 마치 저는 예전에 제 모습이 보였어요. 주님, 제가 조금 더 많은 돈을 가지고 조금 더 제가 마음의 여유가 있고 조금 더 제가 가진 것이 많을 때 하나님 위해서 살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여유가 없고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제가 지금 힘이 완전히 없습니다. 라고 기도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만약에 정말로 하나님이 다 주셨다고 생각을 했을 때 그렇게 되면 저는 하나님께 감사하긴 하겠지만 얼마 가지 못해 저는 돈이 주장하는 대로 살았을 것입니다. 돈이 나를 주장한 대로 살고 돈이 나에게 명하는 대로만 살고 내가 돈을 다스리는 게 아니라 돈이 날 다스려서 나는 하나님의 사역이 아니라 되려 그 삶에서 더 나쁜 곳으로 빠져버렸을 것이라는 것을 생각했을 때 아, 약한 데서 온전해진다. 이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바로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가지지 못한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것이 이루어지지 못했고 가지지 못했다 해도 이 결핍과 약함으로 인해서 이게 그냥 끝나버리고 그냥 고생 좀 하다 끝난다가 아니라 되려 그것이 하나님의 강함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는 건 너무나도 설레고 벅찬 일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우린 자신을 보호하고자 내 약점 드러나는 게, 나의 약점이 드러나는 게 두려워서 불안해하며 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우리가 드러냅시다. 우리의 모든 것을 드러내서 그분이 그것을 강하게 만드실 것을 기대하면서 내어드립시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가치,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라는 가치입니다. 두 번째 가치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부활과 현존입니다. 그리스도가 부활해서 살아계십니다. 이것을 믿으시죠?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삶에 영향을 끼칩니다. 만약 주님 부활이 없었다면 우리 모든 것은 지금 헛된 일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 말씀과 행동을 기록했다가 이 정신을 계승하자라고 했던 모임 정도만 됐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예수님 부활하여 승천하셔서 다시 우리에게 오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것 또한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바울도 이것을 굳게 믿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과 현존, 살아계심이 내 삶에 들어올 때 바울은 극심한 고통과 아픔 속에서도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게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되었다는 것을 압니다. 예수님 만나기 전에 바울의 모습을 다들 아실 것 같습니다. 예수 믿는 자들을 박해하고 괴롭혔죠. 그런 그의 삶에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눈이 가리워지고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한 시간을 사흘 동안 지내게 됩니다. 이 시간에 바울은 어떤 생각을 했는가를 기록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예상컨대 지난 시간들을 돌아봤을 것 같아요. 살기가 등등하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는 그래서 열심을 냈지만 그 열심의 방향이 사람을 죽이고 생명을 죽이고 예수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그 사람은 더 이상 사람이 아닌 것처럼 취급했던 시간들이 꽤나 길었습니다. 그렇게 그 시간이 이제 부정당하는 시간이 이 눈이 감겨졌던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까지의 시간이 가짜였다, 지금까지의 삶이 가짜였다는 그 상실감은 되게 컸을 것입니다. 여기까지만 생각한다면 바울은 더 이상 살아갈 이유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공허와 상실을 예수로 채우겠다는 다짐을 했고, 그는 눈이 떠진 직후에 어디에 갔냐면 회당에 가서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습니다.
부활이 내 삶으로 들어오게 되면 우리는 어찌되었든 열심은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 방향이 달라져요. 복음은 우리를 새롭게 합니다. 그리고 이로운 방향으로 이끌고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살리는 데 쓰임받게 되고, 다른 사람들을 정말 사랑스럽지도 않고 정말 못난 사람처럼 느껴지는 그 사람이라 할지라도 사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요. 복음은 우리의 삶의 공허와 허물을 여실히 드러내요. 마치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어둠에 조그마한 빛을 비추면 그것이 다 드러나는 것처럼 모든 것이 드러나게 하는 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그 안에는 우리의 상처, 아픔, 고통, 절망, 냉소, 이런 것들로 가득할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채우려고 되게 애를 씁니다. 모양은 다 다양하겠지만 이걸 채우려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을 사랑함으로써 내 존재를 확인받고 싶어서 애쓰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요. 많은 돈을 버는 것이 그 사람의 채움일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다 그 결과를 알고 있습니다. 그것으로 채움받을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흔들릴 때, 이런 의심이 들 때 어디서부터 회복의 여정을 시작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바울이 보여준 그 회복의 첫걸음은 자기 열심을 멈추고 그리스도의 부활과 그리스도의 함께하심을 의식하고 그것으로 향해 달려가는 삶이 그의 첫걸음이 되었습니다. 또한 바울은 동시에 고통의 문제, 고난의 문제 또한 이 그리스도의 부활과 현존으로 해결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에는 바울이 자랑을 하나 합니다. 물론 이 자랑 또한 자신이 이걸 보여주고자 했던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이상한 걸로 자랑을 하고 있어서 나 또한 자랑을 해보겠노라 라고 하면서 자랑을 시작하는데 이 내용이 되게 이상합니다. 두드려 맞고 돌로 맞고 그리고 배가 파손해서 깊은 바다에서 며칠을 지냈다는 것을 자랑합니다. 강도의 위험, 광야의 위험, 바다의 위험, 그리고 거짓 형제에게 당한 위험, 목마르고 굶주리고 이런 것들을 자랑하는데, 여러분 우리 흔히 자랑을 하면 부러워야 되는데 부럽습니까? 나도 되게 바다에서 그런 깊은 시간을 보내보고 싶구만, 이런 생각이 들지 않잖아요. 이런 자랑을 하는 것이 무엇일까? 바울은 이런 사건들이 일어난 것에 대한 목적은 복음을 전하는 것 딱 하나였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힘들었다는 걸 자랑하는 게 아니라 그 너머에서 자신을 이끄셨던 하나님을 자랑하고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것이죠. 그분을 자랑한다는 것을 알 때, 아, 바울이 지금 최고의 자랑, 그리고 유일한 자랑은 예수 그리스도이구나를 알게 됩니다. 그렇게 고난은 우리를 더 힘들게 하고 고생하게 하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더욱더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께로 인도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고통이 없었을 때의 바울을 생각해보면 그는 내세울 게 많았습니다. 자신의 출신과 소유, 그리고 자신이 이루었던 업적들을 말하면 그 사람은 되게 충만했을 거예요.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그 모습을 보면 바울은 그것으로 인해서 이 고난이 없을 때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충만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는 예수를 알지 못했고 예수를 바라보지도 않았죠. 하지만 자신의 눈이 가리워져서 자신의 힘이 완전히 끊어졌을 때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할 용기가 생겼습니다. 그리스도를 바라볼 힘이 생겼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바랄 수 있는 마음을 얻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혹시 고통과 고난 중에 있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혹은 이전에 지울 수 없는 고통으로 인해서 여전히 트라우마가 있고 신음하고 아파하면서 그 시간만 아니었더라면 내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지 않아 라는 후회를 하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고통은 아무 쓸모없이 지워지고 그냥 휘발되어 버리는 것으로 생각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이 고통은 절대 헛된 것이 아니고 휘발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로 더욱더 가까이 갈 수 있는 통로로 사용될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고단한 삶을 견딜 수 있는 유일한 소망, 유일한 자랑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소망과 기쁨을 먼저 일단은 내가 누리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나에게 이것이 흘러넘칠 때가 옵니다. 흘러넘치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의 주변을 향해서, 여러분들의 자녀를 향해서, 여러분들의 가정을 향해서 이 소망의 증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베드로 또한 이와 관련해서 증언을 한 바 있습니다. 베드로전서의 말씀을 또 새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여러분은 복이 있습니다. 그들의 위협을 무서워하지 말며 흔들리지 마십시오. 다만 여러분의 마음속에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거룩하게 대하십시오. 여러분이 가진 소망을 설명해주기 바라는 사람들에게는 언제나 답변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두십시오. 그러나 온유함과 두려운 마음으로 답변하십시오. 베드로전서 3장 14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바울의 말과 일치하죠. 이를 위해서 고난을 받는 것은, 하나님 위해서 고난받는 것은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느끼고 있는 이 소망에 대해서 설명해 줄 수 있어야 한다 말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보죠. 근데 우리의 표정과 일상에서의 삶이 소망은 어디 간지 모르겠고 그저 고통과 어려움으로 똑같이 살아가고 있는 표정을 지내고 있다면 그들은 우리를 통해서 절대 예수님을 볼 수 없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이 땅에 확장되기를 바랍니다.
먼저는 우리가 소망을 가진 자로서 충분하고 마땅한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이후에 우리 주변에게도 이 은혜를 끼칠 수 있게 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설교를 듣고 이런 궁금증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설교를 하고 있고 이 말씀이 진리라고 말하고 있는 저요. 너는 그러면 흔들리지 않고 살아가고 있냐? 너는 흔들림이 아예 없냐? 라고 질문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저도 흔들립니다. 근데 나아지고 있습니다. 흔들리는 건 당연합니다. 근데 점차 이 흔들림의 정도가 조그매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 이제 어떠한 기대가 생겼는데 이 기대는 뭐냐면 더 이상 흔들리지 않겠다. 나중엔 언젠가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는 때가 오겠다라는 소망이 저에게 생겼습니다. 이것은 아주 큰 변화입니다. 그래서 아직 이룬 것이 하나도 없고 이 길의 끝이 뭐가 있는지 너도 모르지 않냐라는 질문에 저도 잘 모르지만 그래도 확신하면서 말할 수 있는 것은 이것입니다. 경험이 적습니다. 아직은 뭔가 능숙하거나 익숙한 것이 있다기보다는 새로운 것들이 더 많은 저입니다. 근데 제가 무슨 근거로 말할 수 있을까요? 제가 경험했던 거, 제가 생각했던 거, 공부했던 거 이런 걸로 근거로 말할 수 없고요. 말씀을 근거로 선포하겠습니다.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막연하고 추상적인 기대, 그냥 뭐 그런가 보다, 뭐 그런 기대로 소망하면 좋지, 이런 게 아닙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약속하신 말씀으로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서 이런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 언약의 말씀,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인데 우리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공부한 모든 것을 아멘. <clears throat> 여러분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까? 또한 지금은 흔들리지 않고 되게 좋은 삶을 살지만 언제 또 이것이 흔들리게 될지 불안하십니까? 그런 우리를 향해서 주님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런 흔들리는 삶 속에 들어오십니다. 아, 너는 흔들리는구나. 난 굳건한데. 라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조롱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오히려 그 흔들림의 한복판에 들어오십니다. 그를 찾아오시죠. 오늘 그 주님께 우리 다시 시선을 돌리고 우리의 마음을 드립시다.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어떠함을 말하지 않고 우리의 기준을 말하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께 우리의 마음과 정성과 시간과 우리의 모든 것을 <clears throat> 내어드림으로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말씀을 굳게 믿어서 우리가 상황으로 흔들릴 수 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과 함께 굳게 서게 될 그날을 기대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며 다시 힘내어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주는 분이십니다.
용기를 가지고 <clears throat> 우리 겉모습이 흔들리는 게 아니라 아까 얘기했듯이 상황이 안 좋아지고 낙심해서 흔들리는 게 아니라 그때 우리는 속사람, 우리의 영혼을 바라보면서 그곳에 예수가 있고 그곳에 소망이 있음을 발견합시다. 인간의 손으로 지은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 것들에 마음 뺏기지 않고 오직 굳건하고 영원한 예수 그리스도만을 우리의 표대로 삼아 달려갑시다. 우리가 낙심하지 않는 이유가 이것임을 믿고 담대히 일상에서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